지금 신성 델타테크가 오후 들어서 지수 하락과 함께 동반 하락하면서 약간의 기울기가 가파른 61층, 62층 대전투를 벌이고 있는데, 신성 델타 제국 62층 대전투가 벌어지고 있는데, 결국에는 내려간 이유로 하자면 전반적으로 자산시장에 대한 아직까지, 그러니까 증권시장에 대해서 자본 유입이 많지 않으니까 이걸 지탱할 수 있느냐에 대해서 사람들이 많이 걱정하는 그 마음에 빠진다고 봐요. 외국인들도 그럴 것이고, 계속해서 올라가려면 어쨌든 돈은 돌아와야 되니까요. 한번 근데 신성이 오늘 62,000원, 6만원대 라인이 오늘로써 역대 두 번째인 만큼 오늘 어느 정도 빠지더라도 다시 한번 68,000원, 68,000원에서 70,000원까지의 라인을 다시 한번 상승시킬 수 있을지 봐야 될 것 같고, 지금 12시 54분인데 아직 오후 1시가 되기 이전 이렇게 파시는 분들이 이익을 실현한 다음에 어떤 식으로 62,000원대부터 아마 새로운 60,000원대부터는 아예 새로운 주식이라 생각하고 접근하는 방식으로 가는 게 좋다고 생각이 돼요. 정말로 이제 6만원대부터는 10만원을 가냐 안 가냐, 10만원을 가냐 안 가냐의 문제로 재편된다, 이렇게 판단이 되네요. 결국에는 6만원대에서 들어오시는 분들은 10만원대를 생각하고, 이제 4만원이나 3만원대부터 같이 오신 분들은 이제 10만원까지 기다리냐 안 기다리냐, 그리고 10만원 얼마나 빨리 안 가냐 안 가냐, 여기서 지금 구매나 판매에 결정을 내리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